요즘 많이 스틱형으로 된 도어 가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스틱형으로 튀어나와 있으면은 보호는 확실히 되지만 미관상 보기가 좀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재단된 필름으로 다양한 차종에 쓸 수 있게 재단이 되어 있습니다. 도어 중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피피에프를 부착하시면은 문콕 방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넓은 면을 작업할 때는 인스톨겔 두 개로 사용하시는 게 인스톨겔의 증발도 적고 작업이 용이합니다. 그리고 필름의 뒷면에도 인스톨겔을 뿌려줍니다. 많이 찍히는 부위가 요 그 사이드미러 뒷면으로 많이 문콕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사이드미러 뒤쪽으로 부착하시면 됩니다. 위치를 잡으시고 인스톨겔을 필름 위에도 뿌려줍니다. 대부분 차종이 문에 굴곡이 있기 때문에 squeezing 할 때는 상단에 조금 고정을 해놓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쓸어내리듯 squeezing 해주시면 작업이 쉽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문콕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필름의 뒷면에도 인스톨겔을 뿌려줍니다. 뒷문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가 있기 때문에 어, 다양한 차종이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각도를 좀 넣어놨습니다. 필름 위에도 솔겔을 뿌려주시고 상단 부분부터 먼저 고정을 합니다. 그런 다음 아래로 쓸어내리듯 squeezing 하시면 됩니다. 넓은 면적이 작업하실 때는 이렇게 좀 큰 squeezing을 사용하시는 게 작업이 편합니다.